예, 어, 어제 우리가 베드로후서를 처음 열어서 보았습니다. 베드로후서는 성경에 남아있는 베드로의 두 번째 편지입니다. 베드로가 편지를 두 번 쓴 이유가 무엇일까? 첫 번째 편지는 박해가 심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편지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 박해가 심한 가운데 어, 그 때를 가리켜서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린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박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제대로 신앙을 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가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말세라는 또한 그 표시가 되는데요. 어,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깨어서 근신하여 더욱더 주님을 기다리고 영적인 준비를 하자. 뭐 이 얘기가 이 베드로 전서의 이야기입니다. 그 후에 시간이 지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베드로는 어, 주님의 메시지를 분명히 듣게 된 것 같아요. 어, 우리 함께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을 임박할 것을 앎이라. 어, 저도 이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예, 목사님들이 너무 오래 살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 예, 베드로 사도 같은 경우는 영향력이 더 큰 사람인데, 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좀 사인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곧, 어, 임박한 그의 최후, 그의 어, 마지막 날에 대한 분명한, 어, 사인을 예수님께서 주신 것 같고, 그 예수님이 주신 사인을 받아서, 어, 주님이, 어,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기의 최후를 준비하게 되는 거죠. 최후를 준비하게 되었을 때, 어, 가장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를 돌아보았더니 교회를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을. 근데 특별히 남겨진 사람이라는 것은, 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세대들이죠. 이 세대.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은 드물고, 예수님이 본 사람을 통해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 들은 사람, 그리고 믿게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차적으로 이 세대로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 가지의 기준과 여러 가지의, 어, 이해의 모호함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것인데, 어, 당시에 어, 소위 말해서 그 성경의 지식이 뭐 지금만큼 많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성경이 육십육 권 이렇게 딱 정해져서 우리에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어, 싸요. 그렇죠? 사만 원, 뭐 오만 원 비싸봤자. 어, 그리고 성경이 없어서 못 읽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없을 거예요. 뭐 북한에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이 당시는 어떠냐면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어요. 어, 그리고 구약의 지식이 조금 있어야 좀 예수님의 말씀도 이해해야 할 수 있는데, 그런 것 자체를 어, 모두 가지고 모두 이해하고 모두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손에 꼽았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이라는 거 말, 말할 수 있는 뭐 편지라든가 아니면은 구약에 있는 말씀들, 예언서들이 대부분 다 두루마리로 적혀 있었겠죠. 그 두루마리가 이사야서 한 권만, 제가 예전에 봤던 그 글에 의하면 한 권만 그 두루마리에 실으면 일 점 오 톤짜리 트럭 한 대래요. 그래서 이 그 당시에 예배를 관장을 하던 성전 말고 어, 회당 같은 경우도 모든 말씀이 다 보관되어 있는 회당은 드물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이, 이 세대, 이 차적으로 믿게 된 이 이 세대들은 전해 듣는 게 다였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가 본 것이 있잖아요. 그거를 뜨문뜨문뜨문 전해 듣는 것이 다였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 그나마 이 예수님에 대한 복음서가 좀 돌아다닌 게 마가라는 사람이 쓴 복음과 마가라는 사람이 쓰기 전에 이 복음서가 하나가 있어요. 큐복음이라고 정해지는데요. 그게 어떤 복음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통해 통해 전해졌죠. 그리고 그런 문서가 전해짐과 동시에 어떻게 해요? 빈칸들이 많죠. 그 빈칸들을 어, 신앙으로 채우고 믿음으로 채워야 되는데, 유대로부터 온 이 소위 말해서 율법주의자들, 그러니까 유대교에 충실한 어, 좀 이제 거짓 교사들, 아니면은 헬라에서 영향을 받아서 온 개똥 철학하는 사람들이 어, 이 교회 안에 가르침의 빈칸들을 이렇게 어, 채워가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교회 안에 그 은사자들이 꽤 있었었거든요.
그 은사자들의 모습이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고린도전서를 잘 읽어보면 압니다. 이 고린도전서에 읽어보면은 사랑장이 어, 고린도전서 몇 장이죠? 십삼 장이에요. 근데 그 사랑장을 쓴 이유가 어디에 나오냐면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은사자들이 되게 많은데 그 은사자들이 그 좋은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또 교인을 일으키는 데 썼으면 좋겠으나 그러지 않는 경우도 많죠. 요즘에도 보세요. 좀 뭐 과거에 옛날에 뭐 기도 좀 하셨다는 분들이 겸손하시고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면 교만한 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정말 예전에 그 기도원 갔었을 때 굉장히 승질이 났던 게 그 기도원 원장님이시죠. 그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그냥 저를 보자마자 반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무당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런 태도들이 사람은 그렇게 교만해요. 뭐 좀 좀 있으면 그게 받은 건데 하나님 앞에. 근데 이제 그렇게 은사를 받은 사람 중에는 그 은사를 잘 활용하고 그 은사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로 주님의 뜻과 자기의 뜻을 분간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도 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은사를 받은 양 잘못 어, 그 은사를 생각하고 있는 소위 말해서 짝퉁 은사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 중에 소위 말해서 예언을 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럼 예언을 막 툭툭툭툭툭툭 던지면 이게 맨 처음에는 아 굉장히 행복했을 거예요. 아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행복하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이게 하나님 말씀인지 저 사람 얘기인지 어 솔직히 분간이 안 가고 나중에는 더 씁쓸한 이 상황을 겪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교회의 무질서, 또 그러한 교회의 빈칸, 또한 그런 교회의 혼란들을 어떻게 보면은 잘 어, 해결하고 잘 어, 뭐랄까요, 다스리라고 세우시고 그 보내신 분이 바로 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 바로 사도들이죠. 그래서 그 사도들 중에서도 제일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는 교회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가 떠난 이후에 계속해서 커질 수 있는 교회의 모순과 갈등과 교회의 여러 가지의 문제를 미리 지금 정리해 주기 위해서 베드로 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는 이 말씀을 어, 시작함과 동시에 왜 자기가 이 편지를 쓰고 어, 자기의 편지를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지를 세 가지를 말씀 속에서 어, 드러내놓고 있어요. 우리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빨리빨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어, 첫 번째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생각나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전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베드로가 생각나게 하는 것은 누굴까요? 바로 베드로가 가르친 것, 그리고 그 가르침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역자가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꾸 막 새로운 것을 갖다 주면은 좋지만 새로운 것 때문에 사람이 새로워지지는 않아요. 여러분 삶을 잘, 잘 보세요. 새로운 지식을 얻었다고 새로워져요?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배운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배우고 우리가 깨달은 것은 뭡니까? 복음이죠. 예수님을 더 깊이 파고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을 해야 우리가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지. 새로운 사실들, 또 새로운 뭔가를 뭐 우리가 채운들 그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변화를 시켜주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배운 것에 충실해라. 이미 우리가 아는 것을 더욱더 깊이 새겨라. 어, 오늘날도 비슷한 상황이죠. 어, 뭐, 이 교회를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자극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성도들이 없잖아 있죠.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새로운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이때 초대교회 교인들이 전혀 경험하지 못한 정말 이 어, 최고의 어, 새로운 것을 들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이죠. 아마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 성경을 보고 들을 수 있었다면 이만큼 놀라운 것이 없었을 거예요. 모든 말씀들이 이곳에 잘 정리되었고 또 여기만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곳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어, 베드로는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편지 쓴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 없는 후에라도 내가 가르친 그 복음을 생각해라. 이미 배운 복음에 충실해라. 그것을 통해서 어, 너희의 마음과 중심을 세워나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뭐 헬라 사상이 너희에게 뭐 새로운 것을 전한다고 하든 혹은 유대에서 온 사람들이 너에게 뭐 특별한 것을 전한다거든 그거는 중요치 않고 이미 너희가 듣고 알고 너희가 이미 경험하였던 그 복음 속에서 너희 자신을 다시 채워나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베드로가 이 편지를 통해서 요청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오늘 두 번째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어, 자기가 본 것처럼 예수님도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 이 당시에 어, 박해가 심해지고 예수님이 오신다 오신다 말씀을 하시고 안 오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봤다는 거예요. 봤다는 이것은 아마 변화산의 경험을 얘기하신 것 같고요. 변화산 산상에서 주님이 영광에 임했던 것처럼 내가 봤던 것처럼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그래서 신앙은 이미 들은 복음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봐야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제대로 선다는 거죠. 어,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어, 재림에 대한 소망과 부활에 대한 소망과 마지막 때에 대한 근신이 어, 우리의 마음을 떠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어, 신앙은 절대로 어, 성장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뭐 그냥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되지 뭐 땡이지. 그리고 예수님 언제 오실지도 모르면 뭐 아유 뭐 대충 살다가 죽을 때만 잘 뭐 이렇게 믿지, 이렇게 생각 안 하겠어요? 근데 어 우리가 깨어 근신하고 매일매일 우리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시켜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이고요. 언제 오실지 모르신다는 거고요. 그리고 주님이 오실 날이 곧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 지금 베드로는 복음과 동시에 주의 재림을 기억하라고, 이것이 필수적인 신앙에 도움이 된다고 그들에게 전하고 있지요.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이 편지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함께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읽고 마무리하죠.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분별하라는 거예요. 분별하라는 거. 제가 앞서 얘기했지만은 은사자들 중에서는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고, 진짜 은사자들 중에서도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욕정에 어, 휩쓸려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것을 분별하라는 소리입니다. 분별.
어, 그 분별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통해서 분별하는가? 어, 이십 절에 보니까요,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모든 예언조차도 말씀과 감동으로 풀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시면 돼요. 꼭 이제 뿌리가 없는 신앙인 분들이 어, 항상 저에게 오셔서 얘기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목사님 이 꿈을 내가 제가 꿨는데, 아니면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아니면은 또 좀 더 하면 하나님이 저한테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저도 꿈도 꾸고, 저도 하나님 음성을 들을 때가 있고, 또 저도 어 이제 뭔가를 하다가 누구에게서 어떤 어떤 그 얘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그걸 제가 이 자리에서 다 얘기, 다 까놓고 얘기할 것 같아요. 다 까놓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그건 되게 혼란스러워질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혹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도 제 자신을 계속 분별하죠. 이게 제 생각인지 하나님 생각인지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주셨는지 기도를 하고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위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 말씀을 분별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주의 뜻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래서 사실 기도원이 위험해요. 예. 기도원 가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기도원은 기도하러 가셔야지. 예. 어, 기도원에 기도 받으러 가시는 분은 좀 문제예요, 제가 볼 때. 어, 그 소리는 뭐냐면 답답해서 그러신 건 알겠는데, 물론 기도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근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답답한 건 내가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기도해줘서 답답함이 풀어지는 건 그거는 제가 볼 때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어, 정확한 분별, 베드로가 간 이후에 정확한 분별이 필요하다. 신앙. 세 가지 들었어요. 복음에 충실할 것. 예. 두 번째는 뭡니까? 재림을 따라볼 것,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뭐예요? 어, 모든 것에 분별해야 되는 신앙. 이것이 꼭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내가 이 편지를 쓴다고 오늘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이, 이때가 아닐까. 어, 예. 만나지도 못하고, 뭐, 나가지도 못하고, 이미 배운 거 확신한 것에 어, 거하시고, 어, 그리고 분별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시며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시는 우리 모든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